사랑하는 우리 사우들과 함께 한잔 해봅니다. 아따 참 비주얼 있네. 지기네.
그 부분이 맞다며.
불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자, 소고기 육회 비주얼 죽입니다. 이야, 구시고 맛있습니다. 살아있네, 살아있어.
그 밥이다.
간단하게 맥주는 테라로 하겠습니다.
네, 취미다 취미.
야, 또 삼겹살 비주얼 죽여줍니다.
형님 주말에 일한대 했죠.
토요일만.
자,
그러니까.
낚시 가려고 했는데, 배 약이 돼갖고, 아이.
파절이에,
야, 형님 지금 물때 엄청 좋은데 이번 주에 파도도 하나도 안 쳐 지금.
야,
근데 약이 돼갖고, 약이 돼.
물때를 찾아 쌓고, 야,
안 사면 배가 약이 돼.
예.
인물은 조각입니다. 조각. 인물은 조각. 나도 한번 나와줘야 안 되겠나. 야, 이상 카메라 한번 슬쩍 갑니다. 나.
이제 고기도 안 나오고, 이제 고기도 몰라.
카메라 살짝 옵니다. 야, 그러죠. 죽입니다. 살아있어, 살아있어.
아니
살아있네. 자, 한 자리씩.
어제 물이 간조가 1시더라고.
오늘
응.
그렇지.
1시 오후 1시야.
동생 아우들이 너무 고생도 하고
오후 1시 새벽 1시 하네. 근데 11시에 바다 앞에 나가가지고
그래서 한번 마음 한번 맞춰봅니다.
와, 문어 큰 거 한 마리인데 놓쳤어.
야,
굴 속에 있는데 너무 깊게 있어가지고
뭐 자꾸 이게 왜?
아, 너무 크더라.
그래. 내가 뽑으면 이게 왜?
살아있네, 살아있어.
야, 빨간데는 안 남아.
야,
빨간 것도. 근데 물어도 쭉 끄면서 안으로 들어가네.
오뎅탕 되겠습니다. 야,
걔도 억지로 한번 땡기지 왜?
메추리알, 새 중에 가장 큰 알, 메추리알
그래, 내가 그거 만들었다 이거.
근데 그건 안 좋다.
되겠습니다.
그거 말고 다른 거 해야지.
아주 좋아요.
다른 거 해야지.
쌈.
그거는 힘이어서 안 돼.
아까워 죽겠다. 아니 그래가 아 놀래미 보니까 지금 놀래미 엄청 많더라. 놀래미 씨알 커. 저녁 있잖아. 이만 것도 많고. 어제 가다가 아구 있네. 아구. 나 아구 처음 봤다.
어?
아구가 있더라고. 아구가.
아, 그거
응.
살아있네, 살아있어.
내가 아구 처음 봤다 이거. 바다에 해루질하면서 아구 처음 봤어.
살아있네, 살아있어.
근데 아구가 별로 안 커.
맛있다.
대가리 몸통이 한 요만하게 안 돼가지고 안 잡았는데 움직이지도 않대.
자, 버섯구이 하면은 표고버섯 되겠습니다.
그냥 고래배 닭인데
야, 양송이 버섯 양념장에 찍어서
또 헤엄도 안 쳐. 발로 툭 차니까 입만 쫙 벌리고 가만히 있어. 어.
그냥 완전 돈티도 돈티.
인물들이 마카 출동합니다. 살아있네, 살아있어. 맛있다, 맛있어. 어? 얘들아, 맛있다. <laughs> 뭐 공개합니다. 깨놓고 뭐 까이까. 두이야 사랑한다. <laughs> 야, 이래하면 재우씨 또 삐져 끼고.
이러 안 됩니다. 그거 다 보여 유튜브.
유튜브가 뭐가 있나 까이까.
유튜브 본단 말이야. 유튜브 보면 안 말이에요.
나도 나와야 되는데 와, 너무하네.
아니야 나
어?
마야 마요.
너무해. 까이까 내가 막 많이 받겠나.
이거.
살아있네, 살아있어. 찍어서 한잔 해. 한 모금씩 해봐라. 그래. 맛있다, 맛있어. 잘 살아있네, 표정. 모리나? 와, 스타일 죽이네. 지금 시간은 흘러 흘러 가고 있습니다.
돈도 나와서.
이야, 맛있다, 맛있어. 그 주인공 얼굴 한번 더 빚어줄까? 이야, 씨. 모리나? 잘났네, 잘났어. 얼굴로 먹고 사는 사람 참 죽입니다. 저는 얼굴로 먹고 삽니다. 얼굴로 먹고 살아. 자, 보이나? 모르겠네. 자, 보라고 창창하는데 나도 한잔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다, 맛있어. 감사합니다. 여러분 힐링하시고 삼겹살 한번 잡숴보시고 육회 계란 노란자 한번 풀었습니다. 모리나? <laughs> 풀었다고 보시다고 잡숴봐. 자, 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요, 고기 앉아 있네.
감사합니다.